변칙축구단 구독자 여러분, 내일부터 설 명절 연휴가 시작됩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, 행복한 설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승무패 칠 회차 이 부 세리에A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 이번 세리에A 경기는 세 가지 데이터만 소개해드리고 오늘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. 첫째는 양팀의 최근 다섯 경기 성적, 다시 말해 최근 경기 흐름을 설명하고, 두 번째는 양팀의 상성 기록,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양팀의 홈과 원정 성적을 비교하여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 번 칼리아리 대 라치오. 칼리아리 리그 십구 위, 라치오 리그 팔 위. 픽의 핵심 요소 일 번 홈팀 칼리아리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 삼 연패 중이다. 좋지가 않다. 원정팀 라치오 삼 승 일 무 일 패 좋은 경기 흐름이다. 최근 경기 흐름에서 차이가 많다. 이 번 최근 열일곱 번 맞대결 라치오 십사 승 삼 무 압도적인 상성 기록이다. 마지막으로 삼 번 칼리아리 리그 홈 성적은 사 승 삼 무 사 패, 라치오 리그 원정 성적은 사 승 일 무 육 패, 원정 성적은 좋은 편은 아니다. 이 라치오의 원정 성적이 일 번 경기 선택하기가 조금은 애매한 기록입니다. 특히 라치오의 평균 득점은 일 점 일 골로 득점력이 낮다. 다시 말해 무승부를 받쳐서 가야 하는 그런 기록입니다. 다음은 육 번 에이에스 로마 대 인터밀란 경기입니다. 홈팀 에이에스 로마 최근 삼 승 일 무 일 패 삼 연승 중이다. 특히 최근 열네 번 홈 경기에서 패배가 없다. 홈 경기만큼은 강한 에이에스 로마입니다. 반면 원정팀 인터밀란은 최근 사 승 일 무 사 연승 중이다. 따라서 최근 양팀은 매우 상승 분위기다. 다음은 이 번 최근 일곱 번 맞대결 인터밀란이 육 승 일 패 압도적인 상성 기록이다. 끝으로 삼 번 에이에스 로마 리그 홈 성적은 팔 승 삼 무 일 패, 인터밀란 리그 원정 성적은 구 승 이 무 패배가 없는 원정 성적. 이번 경기는 강대강 대결이다. 그래도 완픽은 상성 기록을 반영할 수밖에 없다. 다음은 팔 번 사수올로 대 토리노 경기입니다. 홈팀 사수올로 최근 열 경기 일 승 일 무 팔 패 좋지가 않다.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사 패 삼 연패 중인 사수올로입니다. 원정팀 토리노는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, 네 경기는 이 승 이 무 패배가 없다. 상승 분위기다.
두 번째는 최근 다섯 번 맞대결 이 승 이 무 일 패, 토리노가 우세하다. 그러나 무승부가 두 번 더 있었다는 이 기록도 주목해야 하는 경기이다. 마지막으로 사수올로는 리그 홈 성적이 삼 승 이 무 오 패, 토리노는 리그 원정 성적이 삼 승 삼 무 오 패, 토리노 원정 경기는 믿을 수가 없다. 다음은 십 번 볼로냐 대 레체 경기입니다. 홈팀 볼로냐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이 무 이 패, 원정팀 레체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, 양팀은 최근 경기가 좋다고 볼 수 없다. 전체 아홉 번 맞대결 육 승 이 무 일 패, 볼로냐의 압도적인 우세 기록이다. 볼로냐 리그 홈 성적은 팔 승 이 무 일 패, 홈 강자 볼로냐다. 레체 리그 원정 성적은 오 무 육 패, 승리가 없는 레체의 원정 기록이다. 다음은 십일 번 에이씨 몬차 대 엘라스 베로나 경기입니다. 홈팀 에이씨 몬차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, 원정팀 엘라스 베로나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. 양팀의 최근 경기 흐름이 비교할 수 있다. 전체 세 번 맞대결 이 승 일 무 에이씨 몬차가 우세하다. 에이씨 몬차 리그 홈 성적은 사 승 사 무 삼 패, 무승부도 많았다. 엘라스 베로나 리그 원정 성적은 일 승 이 무 구 패, 원정에서 일 승밖에 없는 엘라스 베로나다. 다음은 십이 번 제노아 대 아탈란타 경기입니다. 홈팀 제노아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삼 무, 패배는 없다. 원정팀 아탈란타 최근 사 승 일 무 삼 연승 중에 있다. 제노아 리그 홈 성적을 보면 사 승 오 무 이 패, 무승부가 다섯 번 있다는 이 기록도 우리는 반드시 주목해야 한다. 아탈란타 리그 원정 성적은 삼 승 이 무 오 패, 아탈란타 원정 성적 좋지 않다. 다음은 마지막 경기 에이씨 밀란 대 나폴리 경기입니다. 홈팀 에이씨 밀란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 패배가 없다. 원정팀 나폴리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, 세 경기 이 승 일 무, 세 경기는 패배가 없다. 작년도 두 번 맞대결 일 승 일 무 에이씨 밀란이 우세했다. 에이씨 밀란 리그 홈 성적은 팔 승 일 무 이 패, 나폴리 리그 원정 성적은 오 승 삼 무 삼 패, 나폴리 원정 성적은 좋지가 않다. 변칙축구단 구독자 여러분, 세리에 A 경기는 세 가지 데이터를 비교해서 설명했습니다. 분석 시간이 많지 않아 간단하게 소개드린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내일부터 시작되는 명절 연휴 모두 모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